먹고 난 뒤 버린 굴 껍데기는 다른 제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수의 한 업체가 석회석 대체재나 비료로 재활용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굴 껍데기를 보관할 때 적정 시설을 갖추지 않아 환경오염이 우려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굴껍데기를 재활용해 제품을 생산하는 여수의 한 업체. 산 바로 옆에 굴껍데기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쌓여있는 껍데기만 만 톤 정도로 추정됩니다. 문제는 바닥재를 갖춘 장소에 굴껍데기를 보관해야 하는데도 공장 내 공터에 수년째 그대로 방치해 놓았다는 겁니다. 비가 오면 침출수로 인해 주변 환경오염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보관시설도 만들어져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는 상태로.
업체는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이천십구 년 비료회사를 인수할 때부터 이십만 톤의 굴껍데기가 쌓여 있었고 적정 시설을 갖추지 않은 채 운영돼 왔다는 겁니다.
그 침출수 관리나 이런 것 때문에 바닥에 콘크리트나 뭐 이런 재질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이제 지금까지 유야무야 넘어오는 것도 있고.
당초 쌓여있던 굴껍데기도 대부분 제품으로 재활용돼 거의 처리가 끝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계속 나가고 있어요. 포스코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한 삼백 톤, 많으면 사백 톤 가까이도 나가고요.
여수시는 최근 제정된 수산부산물법에는 수산부산물 보관 방법에 대해 정확한 규정이 마련되지 않아 당장의 행정처분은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그 시설 그 유지 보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좀 더 규정이 좀 확실하게 나오면 이런 거를 좀 더 명령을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해당 업체는 지난 이천이십 년 허용 보관량 초과 등을 이유로 여수시로부터 수차례 행정조치 명령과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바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단비입니다.